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IT 리뷰를 하다 보니까 제가 경영대를 졸업을 했는데 구독자분들은 이미 저를 공대생으로 결론 지으신 것 같더라고요. 워낙 새롭고 신기한 제품들 또 기술들을 좋아해서 그런 오해가 오히려 좀 기분 좋고 그렇습니다. 오늘은 제 마음속의 후배, 공대생 여러분들에게 한번 도전해볼 만한 어워드가 있어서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요새 다이슨 한 번도 안 들어보신 분 없겠죠? 제임스 다이슨이 제재소에서 톱밥과 공기를 분리하는 기술에서 영감을 받아서 만든 무선 청소기를 시작으로 날개 없는 선풍기, 또 저는 비싸서 못 써본 동그란 구멍이 있는 헤어드라이어, 그리고 최근에는 공기청정기와 조명까지 지금 우리 주변에 같은 역할을 하는 제품들이 이미 있지만 생활 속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독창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매번 신제품을 내놓을 때마다 우와 소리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또 특유의 그 기계적이면서도 좀 아름다운 디자인도 큰 몫을 하는데요. 의외로 디자인 철학은 디자인은 제품이 제대로 작동하는 것을 최우선에 둔 기능을 따르는 형태로 디자인한다고 합니다. 이런 다이슨이 차세대 엔지니어들에게 영감을 주기 위해서 제임스 다이슨 재단을 설립했는데요. 2002년부터 차세대 엔지니어들이 좀 다르게 생각하고 실수도 많이 하고 발명하는 경험을 더 많이 하면서 잠재력을 키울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활동의 일환으로 제임스 다이슨 어워드라는 국제 학생 엔지니어링 디자인 대회를 열고 있어요. 정해진 제품군에서 신제품 아이디어를 내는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분야도 딱히 정해져 있지 않고 그냥 일상에 존재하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제품 혹은 컨셉이면 다 허용이 된다고 합니다. 제품 리뷰가 아닌데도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작년이죠. 2018년 제임스 다이슨 어워드에서 국민대학교 팀이 국내에서 우승을 했고 또 국제전에서 무려 상위 20위 안에 최초로 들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정말 엄청 뿌듯하더라고요. 국민대 팀에서 작년에 낸 아이디어를 보면 water mask dispenser인데요. 화재가 났을 때 신속하게 대피하고 인명구조를 위해서 좀 젖은 마스크를 빠르게 공급할 수 있도록 만든 그런 기기입니다. 손잡이를 당기면 물탱크에 저장되어 있던 물이 아래로 떨어져서 마스크가 모두 물에 빠르게 젖게 설계가 되었어요. 언젠가 국민대 팀의 이 아이디어가 건물 소화기 옆에 전부 설치되어 있는 걸 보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엄청 기대가 됩니다. 같은 해의 국제전 우승작은 오 윈드 터빈이라는 이름의 제품인데요. 도심에서 바람을 활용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작은 풍력 발전기에 대한 아이디어입니다. 저는 이 아이디어가 더 재밌게 느껴졌던 이유가 제가 여의도에서 회사 생활을 해서 정말 잘 알거든요. 고층 빌딩 사이에서 부는 바람이 진짜 얼마나 강하고 센지, 진짜 한겨울에 여의도 그 건물 사이로 부는 칼바람을 만나면 진짜 얼굴 완전 칼로 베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기존의 풍력 발전기는 한 방향으로 부는 바람이 있어야 된다면 고층 빌딩 사이에서 부는 바람은 좀 제멋대로 부는데 그걸 활용하기 위해서 새롭게 고안된 터빈을 만들어서 우승을 했다고 합니다. 와, 정말 대단한 학생들이 엄청 많아요. 다이슨의 철학이 일상의 문제를 기술을 통해 해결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도 생활 속 문제를 발견하면 해결하기 위한 기술을 고민하고 프로토타입을 제작해서 테스트를 통해 제대로 작동하는 제품을 만들어내는 이것을 반복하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어워드에서도 이런 과정의 중요성을 학생들에게 추천하고자 제품 제출을 권장한다고 해요. 저는 다양한 제품을 사용해보고 거기에 담긴 엔지니어와 디자이너의 생각을 읽고 또 평가하고 소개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결국 문제를 해결하고 더 편한 경험을 하도록 만들어주는 건 이런 기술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저는 어워드 얘기를 듣고 자동으로 고양이 쓰다듬어주는 기기 한번 만들어 볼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수상작들을 보니까 조금 부끄러워지네요. 이미 공모는 시작이 됐고요. 7월 11일까지 아이디어를 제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description에 제가 링크 남겨둘 테니까 사이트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혹시 팀 꾸렸는데 소비자의 의견이 필요하다, 아니면 마케팅이나 경영대 졸업생 관점의 아이디어가 있으면 좋겠다, 뭐든지 환영합니다. 그런 분들은 저한테 꼭 연락주세요. 연락 오면 진짜 너무 반갑고 신날 것 같아요. 언젠가는 이렇게 한국에서 수상한 아이디어 제품을 제가 리뷰하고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오늘 다이슨 이야기와 공모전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끝!